어, 오늘의 주제는 십이월 이십오일이 왜 예수님의 탄생일이 되는지에 대해서 그 얘기해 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그 성경 공부를 하신 분들은 어, 십이월 이십오일이 진짜 예수님의 탄생일이 아니라는 거는 이제 대부분 다 알고 계세요. 그 이제 그 이유는 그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 목자들이 이제 바깥에 나와서 있다가, 음? 그 예수님을, 예수님에게 경배하러 이제 갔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어, 뭐 양떼나 뭐 이런 걸 기르시는 분들은, 어, 추울 때는, 어, 바깥에 있지를 못하고 다 이렇게 우리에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아, 목자들이 이제 바깥에 있었다 하는 얘기는, 아, 겨울이 아니고 아마 가을이었거나 그렇지 않으면 이제 봄이었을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이 이제, 어? 일월 달, 뭐 이월 달도 굉장히 춥잖아요. 그러니까, 어? 어, 봄에 됐을 가능성도 있는데 대부분들은 봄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하고, 어, 늦가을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어, 고대 역사에 의하면은 그 십이월 이십오일이 이방인들의 축제 날이었대요. 특히 이제 성경에 보면 바알신이 나오는데 바알신의 그 아들이 그 담무스라고 그럽니다. 어, 담무스인데 이 담무스가 십이월 이십오일에 태어났대요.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어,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어, 어, 예수님 뭐, 어, 그 돌아가신 후 얼마 안 돼서는 그당 뭐 그 당시에는 뭐, 어, 그 기독교가 국, 어, 국교도 아니고 또 국교가 됐다고 그래도 그 이제, 어, 이방 신들을 섬기던 이제 풍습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이 이제, 어? 이제 아마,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축제일로 이제 지켰던 모양이에요. 그때 이제 캐토릭에서는 <clears throat> 이제 또 이제 희한한 아이디어를 냅니다. 아, 이제 천사 가브리엘이 이제 그, 어? 어, 마리아에게 가서 너가 이제 앞으로 이제, 어? 은혜를 많이 받은 자여, 네가 이제 앞으로 성령으로 이제, 어? 잉태할 것이다. 그리고 그 고지한 날이 삼월 이십오일이래요. 자, 그러면은 이제 삼월 이십오일은 이거는 성경에도 없어요. 근데 이제 이제 꽤 다 맞추려고 이제 구 개월이 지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구 플러스 어, 구 개월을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에? 에? 이게 십이월 이십오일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꾸어다 맞췄어요. 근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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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말도 안 되는 거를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가능성도 아마 있지 않았을까. 어, 십이월 이십이일이 동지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성경에서 이제 그, 어? 어, 유월절이라든지 그 다음에 맥추절이라든지 장막절이라는 것이 이게 사실은 그 춘분, 하지, 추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동지란 개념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나, 제가 이제 그, 그, 어, 그 삼 대 절기에 대해서는 추후에 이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십이월 이십이일이 동지니까 동지날이 햇빛은 가장 짧고 밤이 가장 긴 날이잖아, 긴 날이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십이월 이십이일에다가 <clears throat> 십이월 이십이일이 이제 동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삼 일을 갖다 더하면은 십이월 이십오일이 됩니다. 성경적으로는 가장 그, 어? 음, 맞는 설명이라고 보여져요, 저한테는. 그런데 다 이게 구차한 거예요. 응? 그냥 어? 봄이나 가을, 가을이어야지. 어? 그냥 이게, 이게 다 이제 구차한 거예요. 그러면은 개신교는 이제 어, 캐토릭의 이제 어, 반대해서 이제 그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루터가 주장한 것 중에 이제 아주 가장 중요한 점이 뭐냐, 뭐, 뭐였었냐면은 어, 캐토릭에서는 우리가 바이블을 해석할 수 있는 모든 권한은 우리에게 있다 라고 해석을 했어요. 그 최종 결정자는 교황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 루터는 아니다. 성경에 있는 것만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라고 루터는 주장했어요. 이게 사실은 어? 그 더 중요한 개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어, 성경으로 성경적으로 해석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분파된 기독교가 십이월 이십오일이 예수님의 탄생일이 아닌 것임에도 불구하고 왜 꼭 십이월 이십오일을 지키면서 헌금 봉투는 꼭 나눠줍니까? 이게 제 질문입니다. 감사합니다.